NH투자증권 투자로그인과 함께하는 투자 읽어드립니다. 저는 경인교육대학교 사회교육과 교수 지리학자 김이재입니다. 러시아가 국제사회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숨은 속내는 천연가스를 중심으로 한 에너지 패권 경쟁이 핵심입니다. 지리적 혜택을 취하기 위해서인데요. 지리는요, 빈부격차를 늘리고 국가 간의 분쟁을 발생시키기도 하고요. 세계 증시까지 움직입니다. 이렇게 지리의 힘은 소리 없이 강력합니다. 자, 그럼 이 지리의 힘으로 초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나라, 지리 강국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정치, 경제, 군사력, 문화, 기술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 최강국으로 우뚝 선 나라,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이 현재와 같이 최고의 경쟁력을 보유하게 된 배경에는요, 지리의 힘이 있었는데요. 자, 너무 적도 쪽도 북극 쪽도 아닌 이 중위도 지역에 그만한 크기의 통일 국가가 있으면 사실 어느 대륙에 있건 발전하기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같은 언어를 쓰고 동일한 법 체제를 운영하게 되면 강대국이 되기에 상당히 유리하겠죠. 그런데 그런 곳을 세계 지도에서 찾아보면 딱 미국과 중국밖에 없습니다. 특히 미국은요, 멕시코에게 텍사스를 얻었고 캘리포니아, 뉴멕시코까지 확장했습니다. 그 후에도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 바다로 나가서 푸에르토리코, 괌, 필리핀까지 손에 넣었죠. 이렇게 지리적 이점을 가진 땅과 바다를 하나씩 하나씩 점령해 나가면서 지금의 미국이 된 겁니다. 특히 미국이요, 루이지애나령과 알래스카를 산 건 신의 한 수입니다. 지리적 감각이 굉장히 탁월했던 제퍼슨 대통령 덕분에 미국은요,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당시 미국 영토를 두 배 이상 늘릴 수 있었습니다. 그때는요, 자동차도 없었고 비행기도 없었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수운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강이 지나가는 그런 중요한 길목, 천연 고속도로를 확보한 미국은요, 굉장히 유리한 조건에서 물건을 실어 나르고 또 해외로 수출까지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알래스카도 마찬가지예요. 러시아한테 그 칠백이십만 달러라는 매우 싼 가격에 알래스카를 구입했잖아요. 대중과 언론은 다 반대했거든요.
그런데 뚝심 있게 이 알래스카 부동산 거래를 밀어붙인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수워드 국무장관인데요. 그는 굉장히 치밀했어요. 지리학회에 조사를 의뢰해요. 그래서 알래스카의 잠재력을 확인합니다. 비밀리에. 그다음에 의회를 설득해서 알래스카를 구입을 했는데요. 당시에는 쓸데없는 땅을 샀다고, 그래서 막 수워드의 바보짓이라고 막 이렇게 놀림까지 받았으니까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겠습니까? 근데 삼십 년 뒤에 알래스카에서 금, 은, 철광석, 석유, 가스, 어마어마한 지하자원이 발견된 겁니다. 그래서 알래스카는 원래는 수워드의 얼음 상자라고 놀림받았는데 보물상자로 <laughs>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명예도 사후에 회복됐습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 들어서는요, 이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 대통령이 또 굉장히 이 지도를 잘 활용한 분인데요. 근데 그분이 이 국정에 지도를 적극 활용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바로 영국의 처칠을 백악관에서 만나면서 시작됐습니다. 처칠도 지도광이었거든요. 그래서 미국까지 이동식 지도 컬렉션을 갖고 와요. 그걸 딱 보고 이 꽂힌 거예요, 루즈벨트가 지도에. 그래서 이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전화를 걸어요. 우리가 앞으로 전쟁을 수행할 이 태평양 지역에 자세한 대축적 지도를 당장 만들어라, 이렇게 의뢰합니다. 원래 이 처칠이요, 이 지하 벙커에다가 다양한 지도를 붙여놓고 작전을 짰거든요. 그래서 이 처칠이 그렇게 한 것처럼 루즈벨트 대통령도 백악관 서재에 지도실을 신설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요, 대형 지구본까지 만들어서 처칠한테 보내면서 작전을 수행할 때 서로 호흡을 맞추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미국은 초창기부터 지리에 밝았던 탁월한 지도자를 둔 덕분에 이 차 세계대전에서도 승리해서 아마 이 지리의 힘이 미국이 강대국이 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런 절대 강자 미국에 대항해서 최근 급부상 중인 신흥 강대국이 있죠? 바로 중국인데요. 중국 역시 이 미국 못지않게 지리의 보호와 혜택을 확실히 누려온 나라입니다. 원래는 이제 몽골이 강해서 대제국을 건설했는데 이제 몰락한 다음엔 힘이 빠졌으니까 내몽골 지역도 중국이 쉽게 차지했죠. 인도와는 히말라야 산맥이 딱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분쟁을 억제하잖아요. 특히 이 중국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데가 티벳인데요. 왜 티벳을 지키고자 하냐면 이곳을 잃잖아요. 그러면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 같은 나라와 바로 맞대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되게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는 거죠. 근데 이제는 젊은이들까지 나서서 지리적 이슈를 챙기죠. 그래서 티벳, 신장, 홍콩까지 영토 문제가 발생했다 그러면 물불 가리지 않고 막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면서 날카롭게 대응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제 넓디 넓은 대륙만으로 모자른지 배가 고픈 거죠. 이제는 남중국해까지 진출해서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불법으로 인공 구조물까지 짓고 군사 기지까지 지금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중국해를 비롯한 이 동남아 지역의 바다는 중국뿐 아니라 뭐 유럽, 아프리카, 인도의 선박이 지나가는 완전 중요한 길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안정적인 항로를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특히 이제 중국과 베트남이 사이가 안 좋습니다. 국경도 맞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남사군도를 서로 자기 영토라고 주장하고 지금 굉장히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양국의 자존심이 걸린 아주 민감한 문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지리의 힘을 활용해서 큰 돈을 벌고 또 성공을 거둔 기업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지리의 영향을 받은 대표적인 산업이 있는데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한국, 일본, 대만 이 삼 개국의 반도체 업체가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하던 때가 천구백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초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일본과 대만에서 지진이 종종 발생했습니다. 이유는 두 나라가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한 나라이기 때문인데요. 갑자기 예상치도 못한 지진이 나서 전기 공급이 단 몇 초라도 멈추면 생산 라인 전체가 마비되고 수개월 동안 반도체 생산이 어려워집니다. 일본, 대만에서 이렇게 지진이 나서 반도체 공급이 차질이 생기면 갑자기 세계 반도체 가격이 폭등해요. 그렇게 되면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엄청난 반사 이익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안정된 땅, 즉 고기 조산대에 위치해서 지진이 거의 일어나지 않았던 한국은 반도체를 안정적으로 생산하기에 딱 좋은 입지였던 겁니다. 반도체뿐만 아니라요, 이 코로나 시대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더 빨리 성장하는 기업 중에는요, 지리의 힘을 잘 알고 또 적극적으로 활용해온 경우가 많습니다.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 에루샤라고 하죠. 코로나 위기에도 계속 성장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 하나인데요. 그 중에서도 창업자 샤넬의 지리적 상상력으로 탄생한 샤넬 넘버 파이브 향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데 그녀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요. 그의 흔적이 남아있던 추억의 공간을 벗어나서 과감히 새로운 곳을 찾아서 여행을 합니다.
샤넬은요, 향수의 원료가 생산되는 그라스를 여러 번 찾아가서 그에게 천이백 송이의 꽃다발 같은 향수를 만들어 달라고 주문합니다. 원래 당시 여성 향수는요, 그냥 한 종류의 꽃향기만 표현하는 게 일반적이었어요. 근데 넘버 파이브는 달랐습니다. 프로방스산 자스민, 일랑일랑, sandalwood, 또 브라질의 tonka bean, 그리고 자신이 사랑했던 연인과의 추억이 담긴 파리의 장미향, 심지어는 북극의 향기까지 담았습니다. 이 샤넬로부터 영감을 받은 조향사는요, 수십 가지 다양한 원료를 배합해서 아주 복합적이고 강렬한 향을 내는 샤넬 넘버 파이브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샤넬 넘버 파이브는 혁신 그 자체였습니다. 당시는요, 향수병이 굉장히 막 화려하고 그랬는데 굉장히 심플하고 또 뚜껑에 자기가 좋아했던 방동광장을 담았습니다. 파리의 정수다라고 인식할 수 있게 여러 가지 코드를 심어놓은 건데요. 샤넬 넘버 파이브가 유럽에서 굉장히 인기를 끄니까 이 차 세계대전을 끝내고 귀국하는 미국 병사들이 자신을 기다려준 아내와 애인을 위한 선물로 바로 이 샤넬 넘버 파이브를 가장 선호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완전히 필수 아이템이 된 겁니다. 자, 지도력으로 매출 신화를 만든 또 다른 기업, 바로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가 한국 시장에 진출한 지 거의 이십일 년째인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요. 스타벅스 국내 매장 수는 천오백삼 개, 그래서 천오백 개를 넘어섰습니다. 근데 이 스타벅스가 전 세계에서 다 잘 된 게 아닙니다. 일본은요, 중간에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겪어서 많은 부침을 겪었어요. 그런데 한국 스타벅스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화여대 앞에서 일 호점을 오픈한 이후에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타벅스는 왜 유독 한국에서 이렇게 잘 되는 걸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저는 지리학자로서 한국 스타벅스의 성공 배경에는 지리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도를 활용해서 입지를 선정하는 특별한 조직, 바로 점포 개발팀이 있었는데요. 이 점포 개발팀이 가장 먼저 착수한 일이 뭐냐? 바로 스타벅스 국토개발계획 지도를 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미션 천을 달성하기 위해서 전국 지도를 펼쳐놓고요. 스타벅스 매장을 열기에 좋은 모든 후보지를 조사했습니다. 우선 전국의 지하철역과 또 신설 예정인 지역을 지도에 그려놓고요. 해보니까 지하철역은 서울에 사백사십일 개, 부산에 백이십팔 개, 모두 팔백삼십 개의 후보지를 선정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다 더해서 신설 후보역까지 계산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구백 개가 훨씬 넘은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역의 규모에 따라서 오픈 가능한 매장 수를 계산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번화가에 있는 지하철역은 길이도 길고 출구가 여덟 개 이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역당 네 개의 가상 매장을 그려놓았고요. 이렇게 지도를 그려보니까 지하철역 주변에 오픈할 수 있는 매장 개수는 거의 이천백오십일 개에 달했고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버스 정류장, 공연장, 영화관, 스포츠시설, 공원, 관광지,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공항, 터미널, 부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를 조사해서 지도에 표시하고 체계적으로 도식화한 거예요. 자, 이제 여기에 멈추지 않고요. 신도시까지 포함시켰고요. 나중에는 이 자동차 동선을 고려해서 이 드라이브스루 매장까지 들어서기 좋은 입지도 포함시켰습니다. 이 모든 공간 정보를 분석한 후에 실제 개발이 이루어지는 그 미래 시점까지 고려해서 연도별 매장 오픈 계획을 체계적으로 세웠고요. 실제로 지도에 표시하면서 하나씩 실행해 나간 겁니다. 당연히 실패 확률이 매우 낮아졌겠죠. 이렇게 계속 성공이 이어지니까 이제는 건물주도 스타벅스 입점을 환영하게 되는 거예요. 스타벅스가 있는 곳을 선호하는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건물 시세까지 동반 상승하는 일종의 스타벅스 나비 효과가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스세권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겼잖아요. 스타벅스로 인해서 당신이 무슨 커피를 마시느냐보다 이제는 어디서 마시느냐, 네, 지리가 또 중요해지게 됐습니다. 투자의 귀재 짐 로저스. 딸들에게 줄 선물로 다섯 개 주요 언어로 지명이 표기된 다섯 개의 지구본 그리고 다섯 개의 돼지저금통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돼지저금통은 이해가 되죠? 돈을 좀 중시해라, 저금해라, 막 그런 의미인데요. 다섯 개의 언어로 표현된 다섯 개의 지구본을 준 것은 바로 투자에 성공하는데 얼마나 세계 지리가 중요한지를 아버지의 마음으로 헤아린 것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온 세계가 전염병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또 국제정세가 급변하는 지금이 어쩌면 지도를 들여다보고 우리가 지도를 읽고 활용하는 힘, 지도력을 기르기에 가장 좋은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요, 여러분, 십칠 세기 초에 네덜란드가 세계를 지배했거든요. 경제력으로. 이 네덜란드 국민들이요, 지도를 또 엄청 봤습니다. 당시에는 이 향신료가 부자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상품이었기 때문에 이 향신료가 생산되는 곳이 자세하게 그려진 동남아 지도를 보면서 세계 각지로 뻗어나갔던 겁니다. 우리는 지금 부의 지도가 급변하는 혁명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리학자로서 사 차 산업혁명의 패권을 가름할 열쇠가 빅데이터에 있다. 그 중에서도 공간 빅데이터에 있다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이 지리정보 시스템을 전공하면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그런 빅테크 기업에서요, 서로 데려가려고 하고요. 영국에서는요, 이 지리학과 졸업생이 의대생 다음으로 취업률이 높다고 하니까요. 이 지리의 힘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풍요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최고의 투자로 지리 공부를 추천하고 싶습니다.